자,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쥬라기 공원 더 게임입니다. 쥬라기 월드 더 게임. 제가 많은 발전이었습니다. 이게 옛날에 있었나? 어쨌든. 그리고 자, 1호 드롭가 여기 이게 있고요. 그리고 새로 이제 하체코테리톱스, 알로사우루스, 디폴로 뭐 이런 애들이 많은데 무엇보다 눈에 띄는 표시가 있죠. 융합 표시, 마중가 삼성 40렙, 알랑가 삼성 40렙, 융합!
너.
없어요?
빈부학이 없어요.
뭐예요? 제발. 일단은 카르노타우루스 11렙 됐고, 자, 4000개. 으이씨, 카르노타우루스. 한동안 융합은 못할 것 같네요. 아, 파키케팔로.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2000개 다 돼갑니다. 랍토르 우리가 잠금 해제됐고, 열고, 자, 랍토르 우리, 랍토르 팩도 있고, 찰리 공격. 이런 찰리가 말을 안 듣는데 할 수 있겠어? 이야, 오케이. 가자. 상대방은 1점 깠습니다. 좋았어. 연습 가자. 리아사우루스. 찰리가 훈련도가 1밖에 안 돼서. 그래, 블루가 좋다고. 블루가 좋다고 하지 않았나? 블루가 제일 말 잘 듣지 않나? 조련사한테. 된다. 되면은 여기를 빼고, 자, 일단 같은 공원 다른 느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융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빴다, 진짜. 진짜. 나빴다. 알랑카 만들었습니다. 알랑가사. 자, 일단은 멋있는 이쪽에다가 알랑가사를 이제 구입할 수 있고, 알랑카의 우리는 사라졌습니다. 알랑카가 육식이네. 멋있는 알랑카를 여기다가 딱 지탱해놓은 상태에서 구입할 수 있죠. 알랑가사를. 에볼루션 2, 에볼루션 3. 그래서 거의 다 비싼 것 같아요, 뭐. 알겠죠? 일단 알랑가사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하면 될 것 같은데 DNA가 몇 개가 들지? 알랑가사가 희귀 쪽에 있었거든요. 희귀 정도의 능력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매우 희귀야? 아, 매우 희귀 흔함. 부화 들어가겠습니다. 별로 안 걸리네. 1시간. 별로 안 걸리네요. 이렇게. 개꿀? 이벤트 부스터 전투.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알랑가사 아트. 니 왜 이런 녀석들밖에 다니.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은데? 갑시다. 육식만 쓸 수 있는.
여행을 가보려고 했었죠. 자, 그런데 그 우주보다 조금 더 신비로운.
자, 그냥 이기지 마. 알랑가사를 원래는 마중가를 넣었는데 알랑가사가 중요하니까. 알랑가사는 만들기 쉬울 것 같아요. 너는 몸빵이야. 이 바보. 맞디. 나 상대편 한 개 모았고 20저 뒤졌습니다.
끝내줘야겠죠? 나는 4, 20 들어갑니다. 때려놓고 유타랍토르 필살기 들어갑니다. 이제 들어옵니다. 오케이, 저 죽었고 228 데미지 봤었죠, 아까 전에. 자, 유타랍토르 80 들어갑니다. 7강 필살기 7 칼고 활고 이런 800 데미지. 오케이, 승리. 잘했어요. 크기를 줘야지. 아마 팩 뭐지? 골드팩이었으면 좋겠다. 엄청 이기팩이네. 초식공룡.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조금만 더 잘했어도 일단은 일 것 같아요. 상성이라도. 아, 근데 첫판보다는 불리한데. 스테고 본방이고 200? 좀 데미지 200 실화야? 600? 근데 처음부터 그냥 필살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얘 들어가고 들어가서 20 모읍시다. 졌다, 씨. 아, 25렙 삼성. 여기서 50 들어가도 방어를 안 해서 기회가 안 보입니다. 설마? 아, 좀. 아, 졌어요. 진짜. 이성, 삼성 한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알랑가사 왜 버렸냐? 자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쓰레기를 밖에 없다. 공 높은 애들이 다. 부스터 전투 뭐야? 맞춘 거 삼성 있었는데. 아, 알랑가사 왜 이렇게 쓰레기냐? 알랑가사야. 근데 우리가 조금 다른 것 같다. 혼종이 있어서 좋긴 좋네요. 기분이 아주 참 좋아요. 판매하면 650밖에 안 돼. 불 3000 몇이었는데. DNA도 이제 별로 없거든요. 분명 팔았는데. 트리케 버릴 때 됐냐?
일단은 혼종을 만들어야 돼. 제가 마중간은 안 키워도 될 것 같고, 알랑카는 이제 필요 없어요. 마중간 안 키우고 이 자리에다 다른 공룡 넣읍시다. 아, 좀 그렇나. 일단은 오늘은 한번 이 알랑카를 만들어 봤습니다. 끝.